안녕하십니까. 어, 집합건물 사건의 일 인자 권형필 변호사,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판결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입주자 대표회의 의결, 그 한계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에서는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가 어떠한 의결을 하든지 간에, 어떠한 의결을 하든지 간에 가급적 이 의결에 대해서 무효를 어, 선언하진 않습니다. 물론 절차 위반에 대해서 무효는 선언하긴 하지만 내용이 위법하다는 이유로 거의 무효를 선언하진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아파트의 자율권 보호 차원에서 그렇습니다. 즉, 법원에서는 아파트의 사장은 아파트에서 가장 잘 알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입주자대표회의가 어떤 의결을 하든지 간에 그 내용에 대해서는 거의 만지지 않습니다. 다만 이를 위한 전제로 절차의 문제에 대해서만 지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절차에서 뭐 소집 공고를 오 일 전에 해야 된다든지 안건이 구체적으로 특정이 돼야 되는지 정족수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을 타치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가져온 이 사안에서는 의외로, 어, 예외적으로 내용에 대해서 예, 부적법, 무효라고 판단한 사안입니다. 즉, 입주자 대표회의가 부녀회에 대해서 어, 해산 의결을 할 수 있겠는가 라는 것이 오늘의 쟁점입니다. 결론부터 말한다면 그 의결을 거친다 하더라도 해당 의결은 무효입니다. 중요한 것은 입주자 대표회의가 아파트와 관련된 모든 의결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 권한을 벗어나는, 그러니까 입주자 대표회의가 의결을 할 수 있는 그 권한의 범위를 넘어선 것이거나, 첫 번째. 두 번째, 어떠한 입주민의 권리를 어, 지극히 제한하는 의결을 하는 경우에는 어, 입주자 대표회의 의결에 대해서 무효를 선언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어, 입주자 대표회의는, 입주자 대표회의는 부녀의 해산이라든지 노인의 해산이라든지 그런 자생단체의 해산에 대한 의결을 할 수 없고, 그 의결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의결은 무효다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